네, 안녕하세요. 총총입니다. 오늘은 3월 5일이고요. 이제 오늘부터 다이어트 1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몸무게는 80kg이고 이제 체지방률은 11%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이제 6월 달까지 한 100일 정도 다이어트해서 6월 달에 이제 대회를 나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 식사입니다. 현미밥 240g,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, 후라이인데 망쳐서 그냥 스크램블로 만들어 버렸고요. 그 다음에 닭가슴살 100g, 그 다음에 이거는 깔라만시 탄산수 섞은 겁니다. 네, 이제 이거는 제가 야채를 별로 안 먹어갖고 먹는 영양제들입니다. 멀티미네랄, 비타민C, 비타민B, 마카, 그 다음에 이거는 제 건 아닌데 아빠가 먹는 것 같아요. 집에 있어갖고 칼슘이랑 <laughs> 비타민 D가 있었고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레드비트, 흑마늘, 브로콜리 이게 다 세 개 섞어 놓은 게 딱 세 개 섞으면 이렇게 딱 한 컵에 됩니다. 맛이 요상하지만 그래도 먹을만 해요.
이제 운동 끝나고 신타식스 보충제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시즌 기간에는 이 단백질량을 맞추기가 힘들어갖고 보충제를 운동 끝나고 한 번 먹고 저녁 운동 끝나고 한 번 먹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